할당 표본 추출은 이것도 예를 들어 드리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거 설명드리면 수업 시간 끝날 것 같아요. 예, 반가우시죠? <laughs> 자, 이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선거, 여론조사 합니다. 그런데 랜덤이라든지 이런 방법 쓰지 않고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조사자가 야, 그 서울, 대전, 부산 여기서 서울에서 500명 뽑고 대전에서 200명 뽑고 부산에서 300명 뽑아라. 그런데 이때 남녀 구성비를 서울은 6대4, 대전은 4대6, 부산은 5대5 이렇게 뽑아 라고 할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서울에 500명인데 남자가 60%면 300명이죠. 예. 그 300명을 이 명을 받은 사람들이 표본을 어딘가에서 300명을 뽑아야 되잖아요. 이렇게 뽑아서 300명 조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기에 대해서. 그럴 때 표본을 어떻게 뽑겠습니까? 랜덤을 쓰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예. 그래서 이걸 머리에 딱 넣고 읽어보시면 이제 다 아세요. 할당 표본 추출은 인구 통계적 특성, 이게 뭐냐? 나이, 성별, 소득 수준 또는 거주지. 이런 측면에서 사전에 정해진 비율에 따라, 이거 누가 정했습니까? 조사자가 정했습니다. 어떻게 정했습니까? 주관적으로 정한 겁니다. 그래서 모집단 구성원들에 할당한다 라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인구 통계적 특성, 뭐 거주지 이런 걸로 지금 나누잖아요. 뭐 성별, 거주지 이런 걸로. 근데 할당 표본 추출의 실제 응용되는 사례들을 보면 주로 이렇게는 하지만 이것만 하는 건 아니에요. 예, 다른 변수도 쓰긴 씁니다. 그런데 그 주로 이런 것들을 쓴다라고 이 교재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 밑에 예를 들어 10,000명의 학생들이 등록하고 있는 대학교에서 100명을 뽑는다. 이럴 때 뭐 특정 학년 학생들을 막 마구 뽑거나 이러면 안 되니까 학년별 등록 학생 비율에 따라서 학년별로 추출할 수 있다. 그리고 학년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학년이 되는 거죠. 이게 이 축이. 그러면서 남녀 이런 성별을 고려해서 또 이렇게 되면 8개가 생기니까 소집단이 이렇게 8개, 이쪽에 4개, 이쪽에 가로축에 2개 생기면 4 곱하기 2에서 8개 생기죠. 그렇게 해서 표본을 추출할 수 있다. 그런데 행이 바뀌는 곳에 할당 표본은 여러분의 이제 마음속에 혹시 피어나고 있을지 모를 의문을 설명하고 있어요. 층화 표본과 유사하게 보이지만 분명히 다르다. 즉 이렇게 층화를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층화 표본 추출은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그 특성에 따른, 조사자가 파악한 특성에 따른 기준 변수에 의해서 층화를 하는 거고, 이거는 주로 어떤 걸로 한다? 인구 통계적 특성이나 이런 걸로 가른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밑에 얘기가 그겁니다. 층화 표본은 조사하고자 하는 특성 면에서, 즉 조사자의 사전 지식에 의한 어떤 기준에 의해서 집단이 분류가 되는 겁니다. 백화점의 경우 뭐 소비자 의견 이런 거고요. 그 다음 페이지에 가면 그렇게 해서 모집단이 여러 다른 집단들로 구성이 됐기 때문에 특성 면에서 그 층들은 서로 어땠습니까? 이질적이었죠. 층화표본에서. 그런데 그래서 각 집단에서 일부씩 추출하는데 층화는요, 조사자가 사전 지식에 의해서 층화를 시켜놓고 얘들은 서로 되게 이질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고, 여기서 표본을 뽑아낼 때 결정적으로 랜덤을 쓰죠. 랜덤을. 그런데 할당은 이거와 비록 유사한 형태를 취하고 있다 손치더라도 일단 구분이 인구 통계적 특성을 주로 기준으로 하고 있고, 여기서 표본을 뽑아낼 때 랜덤을 쓰지 않죠. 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에 비해 할당 표본은 인구 통계적 특성이나 거주지를 중심으로 조사자가 표본 크기를 할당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장점과 한계점 살펴보고 수업 마치겠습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모집단에 대한 대표성이 그 옆에 편의표본이라고 나와 있는데, 편의표본은 우리가 금방 배웠듯이 그냥 아무렇게나 하는 거죠. 이 말뜻이 이거예요. 그나마 그냥 마구마구 뽑는 이런 편의표본에 비해서는 대표성이 좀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할당 표본 추출을 하기 위해서는 모집단의 인구 통계적 특성에 대한 사전 지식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 말이 뭐냐면 제가 아까 예를 들어 드렸죠. 뭐 지금 예, 여기 좀 남아있네요. 흔적이. 서울에서 몇 명, 대전 몇 명, 부산에서 몇 명. 그러면서 남녀 비율은 몇 대 몇, 몇 대 몇. 이렇게 마음대로 조사자가 할당한 것 같지만 사실 조사자는 어느 정도 인구나 성별 비율에 대한 사전 지식이 있어야 이렇게 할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 정확하게 랜덤을 쓰지 않았지만 그로 인한 결과가 모집단을 어느 정도 대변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 층화같이 그렇게 막 높은 수준의 그것까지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수준으로는 사전 지식이 있어야 된다. 만약에 전혀 없다. 그러면 할당 표본 추출은 불가능하다. 아무것도 모르면서 마구마구 그렇게 하는 거는 아니다 라는 얘기입니다.